네, 어, 우리가 이벤트, 새로운 이벤트를 이제 다뤄볼 어디서나 펼쳐진 내비게이션 들어가 봅니다. 어, jQuery를 저희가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에 jQuery 라이브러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밑에 이제 구조는 뭐 복잡하지 않은 구조를 갖고 있는데 여기 컨테이너라는 박스가 하나 있고요. 그 안에 홈이라고 보이는 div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ul li로 구성되어 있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가 세 개 들어가 있는데 어, 이걸 구성을 이렇게 했어요. 컨테이너가 width가 육백에 height가 이백. 근데 그거보다 작아요, 얘는요. width가 오십에 height가 이백. 그리고 ul li가 육백에 이백짜리고요. left 값을 밖으로 내보내서 얘가 지금 안 보이는 상태인 거고요. 에, absolute인 상태고 Z index도 조절해서 얘가 위에 오게끔 했습니다. Z index가 이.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잘 접수가 안 되니까 실제로 한번 찍어볼게요. 샤, 탑. 네, 여기 있고요. 컨테이너가 어, 컨테이너가 실제로는 커요. 근데 뭐 꼭 얘가 이렇게 이만큼 클 필요는 없을 거예요. overflow hidden 되어 있진 않잖아요. 네. 어쨌든 그렇고요. 요게 조금 하고요. 요게 그죠? 오십에 이백짜리. 그 다음에 여기 유엘이 지금 숨겨져 있는 거예요. left 값이 마이너스 육백 돼 있거든요. 이걸 영 만들어 볼게요. 어허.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나오게 할 거예요. 얘가 저쪽으로 나가 있는 거예요. 나가! 그러면 left를 얘 크기만큼 내보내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width가 육백이잖아요. 마이너스 육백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 있는 거예요. 나가 있어라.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Z index도 뭐 Z index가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얘가 Z index, 얘가 얘보다 위에 오게 한 겁니다. 아, 나가 있으니까. 어, 맞네. 얘가 들어오면은 Z index를 만약에 이걸 정리를 안 해주면은 얘가 얘를 덮어버리겠지, 들어올 때. 어, 이렇게 덮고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Z index 관계 정리를 해준 겁니다. 이거 Z index를 올려 이렇게. 구조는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얘를 이제 쫓아다니게 먼저 한번 해볼게요. 쫓아다니게. 아하, 쫓아다니게 해봅시다. 어, 지금 대상이 누구냐면요. 이 홈이라는 애를 내가 마우스가 가면은 반응을 하게 해줄게요. 어떻게 그게 될 것인가. 이벤트를 잘 달아주면 됩니다. 여기 스크립트 상단에다가 스크립트 구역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스크립트. 그리고 jQuery 코드 블럭을 만들어줍니다. 제이큐비 코드 블럭 로딩 완료. 달러 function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우리가 그 snippet에다가 세팅 해 놓으시면은 편하죠. 항상 잘 나오는 것들. 어쨌든 뭐 직접 치시든지 달러 열고 닫고 열고 닫고를 꼭 해주시고요. 여기 끝나는 부분도 잘 표시해 주세요. 다 끝나는 데가 jQuery는 죄다 이렇게 생겼죠. 중괄호, 소괄호, 세미콜론 끝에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헷갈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시고요. 로딩 완료. 로딩 완료가 찍히는지 한번 새로 고쳐볼게요. One, two, three. 아, 벌써 로딩 완료 들어왔어요. 네. 아야? 네. 그리고 나서 어, 여기에서 이제 쓸 이벤트가 있는데 저희가요 마우스 무브 이벤트를 주석 달 거예요. 흐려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쓰고 주석 달겠습니다. 자, 선택 요소 내부에 우리가 이 이벤트 특성이 이래요. 선택 요소 내부에 들어가잖아요. 내부에 마우스 포인터. 포인터가 움직일 때, 무브가 움직이다잖아. 움직일 때마다 계속 발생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벤트가 계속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그 burden이 많이 되는 거지. 막 발생 계속하니까. 스크롤도 그랬죠. 스크롤 하는 동안 계속 발생하죠. 뭐 옆, 옆에 스크롤, 그죠? 마우스 휠도 그렇고 스크롤도 그렇고 뭐 해당되는 이벤트가 연속적으로 발생하는 이벤트들이에요. 이런 게 계속 발생하는 이벤트. 그리고 마우스 무브 method를 이용하도록 합니다. 마우스 무브 이렇게 생겼어요. method 이용. 제이쿼리에서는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찐. 자, 그러면 우리에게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마우스 무브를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합니다. 뭐 클릭이나 mouse over나 우리가 많이 해봤지만 이제 마우스 무브입니다. 이벤트 대상은 누구냐면요. 이벤트 대상을 정해봐야 되겠죠.
이벤트 대상 누구? 샵 홈. 아까 그 조그만 사각형 안에 있는 사각형이 아이디가 홈이거든요. 예, 걔가 이벤트 대상인 거예요. 좀 전에 봤던 바로 얘, 이 소세지 색깔 요거. 예, 옛날엔 이 소세지만 있었으면 굉장히 좋았는데 요즘 먹어보니 맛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고무 같은 거 어떻게 먹었지? 뭐 이런 생각. <laughs> 그래서 그 소세지 색깔을 대상으로 삼고요. 달러 샵 홈. 네, 얘가 대상이고요. 점 마우스 무브. 네, 마우스 무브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뭐 on 해가지고 우리가 binding을 할 수도 있지만 마우스 무브 여기다가 function 익명 함수. 그러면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함수가 실행될 수 있는 구역을 만들어 준 거죠. 짠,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에 이벤트를 이제 여러분하고 아마 이거 좌표값 찍는 건 처음 해볼 거예요. 좌표값 찍는 건 처음 해볼 거예요. 이, 이게 마우스 무브고요. 네, 마우스 무브 끝나는 데를 딱 처리해 주시고요. 자, 이벤트 여기다 e 쓰는 거 우리 여러 번 해봤죠. 이게 이벤트 관련된 속성을 내부로 전달해 주는 거야. 이 함수 내부로. 그래서 우리가 뭔가 막을, 막는 것도 이걸로 했죠. 기본 이동 막기 같은 것도 e 점 prevent default 이런 거 했죠. 그다음에 e 점 위로 이렇게 bubbling, 이벤트 bubbling 막는 건 stop 기침을 하랬죠. 네, propagation. 네. 우리나라 사람은 객체, 객체 이러고 외국 분들은 propagation 이런다 그랬죠. 네. 그래서 그렇게 전파력이 강한 거죠. 전파라는 뜻입니다. propagation. 그리고 이, 아 그리고 무슨 내가 그 이 propagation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니까 내가 외국 살지 않아도 이 단어는 잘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귀에도 잘 들리더라고요. 무슨 내가 이제 뭐 식물 좋아하니까 식물 관련 그 이렇게 <laughs> 동영상을 보고 있었는데 거기 하는 분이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영어로 얘기하다가 영어 속에서 propagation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전염된다는 얘기인가 자세히 들어봤더니 이 식물 씨를 퍼뜨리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식물을 이렇게 한 것도 propagation이라고 하더라고요. 전염, 전파, 이 부정적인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아, 영어가 역시 들려. propagation 들으실 거예요 이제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 E는 이벤트 전달 변수. 자, 이벤트 전달 변수인데 여기서 뭘 할 거냐면요. 마우스 위치 값을 알아낼 예정입니다. 마우스 위치 값, 마우스 포인터 위치 값. 오호. 위치 값 알아내기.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다가 e 점 해보세요. 그러면 이벤트, 갖고 들어온 이벤트에 관련된 애들이 여기 쭉 들어오는데 그 중에 뭐 우리가 이렇게 stop 하면은 stop propagation도 여기 있고요. 여러 가지 나오죠? 근데 여기에 page X라는 애가 있어요. 이거는 밑에 설명 보세요. The mouse G의 위치, 그죠? 마우스, 마우스 G가 아니지. 마우스 G, 그 위치를 relative, 예. Left edge. 어, 그러니까 left 왼쪽에서부터 위치를 얘가 알려준대요. 어, 그래? 이 document 끝 edge가 뭐예요, 여러분? Edge. 뭐, 엣지 있게. <laughs> Edge가 끝이라는 뜻이잖아, 끝. Edge of sword 그러면 칼 끝. Edge of heaven 하늘 끝. 뭐 이런 뭐 노래에서도 나오던데. 네, 그래서 edge예요. 그래서 이 document 끝에서, 그러니까 이 브라우저 하면 이쪽 끝에서부터 left 값을 잰대요. 알려준대. 어, 그래요? 이게 그거고요. 이거는 X축. 그러니까 X의 이름이 X축 좌표값. 웹 문서 왼쪽 끝에서부터 위치 픽셀 값. 근데 픽셀 단위는 없어요. 그리고 이거 하나를 컨트롤 D에서 하나 더 카피해 보시고요. Y축도 있겠지. X축 하면 Y축도 당연히 있는 거죠. 그래서 Y축 좌표값인데 웹문서 끝에, 웹문서 위쪽, 이건 위죠. 위쪽 끝에서부터 맨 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위쪽 끝에서부터 픽셀 위치값. 이게 e page x, e page y. 그래서 좌표 값을 한번 찍어보는데 여기 그 홈이 어, 잠깐만, 이 홈은 너무 좁아가지고 이거 home을 sharp home을요 body로 한번 해볼게요. Body. Body? 요거 잠깐 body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요 요거를 갖다가 저희가 주석을 달고, 이건 제가 설명하느라고 한 거니까 여기다 실제로 찍어볼게요. 콘솔에다가 console 점 log 찍어봅니다. 이렇게 해요. X 좌표는 플러스 e 점 찍어보세요, 진짜. e 점 page x 이렇게 하시고 플러스 그리고 줄바꿈 한번 할게요. 역슬래시 n. 요게 줄바꿈 표시예요. 이 콘솔에다 찍는 거는 에이치티엠엘이 아니죠. 예, 그냥 일반 문- 글자, 글자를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자에서 줄바꿈 표시는요, 엔터는 역슬래시 n이 주- 그 엔터예요, 엔터. 이렇게 하시고 y 좌표 헷갈릴까봐 한 칸 띄었어요. y 좌표, y 좌표는 플러스 e 점 page y 이렇게 해서 좌표 값을 쫙 찍어 봅니다. 슬래시 n은 엔터 표시. 네, 요, 요거 설명 쓴 거예요, 위에다가. 네, 역슬래시 n은. 자, 그래서 한번 찍어볼까요? 우리 옆에 이제 나오는 거 난리가 납니다, 이제. 난리가 날 거야. 아. 자, 난리 나는 모습은 이제 실제 페이지를 새로 고치시고, 이거 스크립트잖아요. 스크립트는 보통 이제 새로 고침을 항상 해주셔야 돼요. 자, 완전 새로 고치시고요. 그 다음에 콘솔 띄우시고요. 얘가, 이거 보세요. 난리 났지. 맨 위로 올라가 봐요. 맨 위에서 내려봐요. 그럼 Y좌표가 영으로 분명히 빠져나가요. 위로 올라가면. 왼쪽 끝으로 가보세요. 왼쪽 끝에 딱 붙으면 Y좌표 영 나와요?
저 어때요?
네. 얘가 어디서부터 이걸 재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얘가 그 body가 auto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아마 숫자가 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 얘가 body가 안에 컨텐츠만큼만 지금 늘어났거든요. 맞나? 어, 샵 빼. body로. 어. 그죠? 얘, 얘 마우스 포인트 위치를 얘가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보통 마우스를 쫓아다니라고 하는 거를 구현한 경우에는 대부분 이 위치에 뭔가 다른 애를 이 좌표값으로 들어와라고 코딩을 해주는 거예요. X축, Y축 좌표가 이게 픽셀 값이거든요. 이 픽셀, 얘 현재 막 움직이다가 지금 여기 따라라라 움직이다가 딱 멈췄어. 삼백육십구 픽셀, 팔십오 픽셀이에요. 그러면 위로부터 Y좌표, 위로부터 팔십오 픽셀, left, top은 팔십오 픽셀, left는 삼백육십구 픽셀로 뭔가를 지정해서 너 이쪽으로 이동해 하면 얘를 따라다니지 않겠어요? 그죠? 제 마우스 포인트 위치로 가는 거예요. 내가 지정한 애를 top left 값을 너 글로 가 이렇게 하면 따라다니겠죠? 이렇게 따라다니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이걸 지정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그래서 어, 안 나오, 안 나오시는 분 있어요? 아, 안 나오는구나. 잠깐만요.
위치 이, 대상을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대상, 대상을 여기로 한정시키는 거예요. 여기로. 자, 대상 한정시켜 볼게요. 자, body로 그냥 해본 거고요. 좀 넓게 잡아보려고. 샵, 홈, 다시 홈으로 잡아봐요. 거기 올라갔을 때만 얘가 나타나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홈으로 한정시켜 놓고 새로 고치고 한번 보시면 바깥에서는 아무 일도 없어요. 근데 여기, 여기 들어가면 이제 나와요. 팍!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죠? 예, 요 안에서 그냥 난리를 치는 거죠. 디디디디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어느 구역에서만 잡겠다 그러면 이렇게 범위를, 대상을, 이벤트 대상을 잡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Y축으로만 이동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콘솔은 이제 찍어봤으니까 주석해 놓고요. 콘솔을 계속 찍으면은 얘가 실시간 할 때 burden이 크기 때문에 버벅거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치를 우리 Y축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에, 뭐냐면 에, 움직일 박스, 박스, 움직일 박스가 필요로 하는 는 좌표는 Y 좌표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var for pos y라고 할게요. pos네, pos. pos y는 e page, 제가 그냥 e page y라고 써도 되거든요, 바로. 근데 변수에 담는 이유가 약간 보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보정값을 변수에 담아야 되기 때문에 보정값을 e page y 해놓고요. 이렇게만 일단 해놓으세요. 조금 이따가 보정이 뭐가 필요한지 조금 이따 보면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요 위치를 에, 컨테이너 박스로 움직일 거예요. 컨테이너 박스. 컨테이너 박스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대상은 누구냐면 컨테이너 박스. 대상. 샵 컨테이너죠. 샵 컨테이너예요. 이렇게. 그래서 달러 샵 컨테이너 샵 컨테이너. 네. 이거를 움직이니까 animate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바로바로 반영되기 때문에 그냥 씨에스에스로 합니다. 씨에스에스 top 값을 건드려 줍니다. 씨에스에스 top. Top 값을 얼마 픽셀로 계속 나오는 건데 얼마가 바로 pos y 이거예요. 요게 들어가는 거죠. 요게. 요게.
컨테이너가 움직여. 전체 전체 판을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여기 안에 올라가면. 그래서 top값만 움직입니다. Y축, 그죠? Top값, Y축, 그죠? 그래서 움직여지는 걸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요 좌표, 위에 들어갔을 때 좌표, 네. 의 Y값, 컨테이너. 움직여지는지 확인해 봅니다. 이야, 새로 고치고. Top, oh yeah, oh yeah, oh yeah. 얘가 위치하는 위치에 Y축을 얘가 가져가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얘가 중간에 허리를 들어가 볼게요. 허리 쪽으로. 허리로 탁 들어갈게요. 오! 갑자기 그 위치로 가야 되는 거죠, 얘가. 그래서 아, 밑으로 내려가 버렸어. 올릴 수가 없어. 스크롤 생겼어요. 계속 내려가. 아, 스크롤 계속 생겨요. 아, 내려가요. 아, 내려가요. 아, 그만할까요? 네. 계속 내려가죠. 그러면 얘를 이 안에서 나는 쫓아다니게 하고 싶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서 중간에 걸치면 항상 얘가 그 위에 올라간 상태니까 얘가 움직일 때마다 얘가 따라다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얘가 들어갔을 때 우리는 들어가자마자 벗어나죠. 네, top값을 탁 내려버리니까 그 위치로. 그러니까 얘 이 박스 크기의 절반만큼 빼주면 얘가 이만큼 올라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값을 보정하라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값을 보정해 보겠습니다. 자, 뭐냐면 컨테이너 박스 우리가 필요한 건 Y좌표인데 위에서 뭘 해주냐면 어, 박스 중간에 중간에 오도록 박스 크기의 절반을 절반 값을 뺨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빼요. 빼기 이 점 page Y 빼기 박스 절반 크기. 그러면 지금 여기 달러 this 점 높이 값은 height라고 이렇게 잴 수 있고요. 그거를 이로 나눈 거를 빼는 거죠. 이렇게. 박스, 박스 나 자신 빼기 높이의 절반. 물론 수치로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수치가 나오는데 계산을 시킨 거예요. This 종올리네. 그래서 그래서 top 중간에 오나요? 네, 여기까지 된 거 확인해 보시고 쉬겠습니다. 쉬는 시간. 네.